시작.
둘 혼자 소리 없이 맛있는 간식, 아니 맛있는 저녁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선생님 먼저 드세요. 친구들아 맛있게 먹어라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. 국이 뜨거워. 후 불어야 돼, 소야.
이것 좀 봐요.
콩이야, 콩. 맛있겠지? 오늘의 국은 청국장.
청국장.
소 후 불어서 먹어야지. 뜨거워. 청국장 맛있어요?
네.
안순자 할머니가 만들어준 거예요.
콩.
할머니 고맙습니다 해봐.
고맙습니다.
안순자 할머니. 안순자 할머니 고맙습니다.
안순자 할머니 고맙습니다. 안순자 할머니 고맙습니다.